여기는 서울 동작구 대방동. 이곳에 직접 묵을 만들어 50년째 팔고 계시는 80세 할머님을 만나러 왔습니다. 제대로 된 간판은 없지만 이름은 의성식당. 정말 서울에선 만나기 힘든 산골 오지 식당 분위기였습니다. 들어가 봤습니다. 사장님, 예, 지금 먹을 수 있어요?
예, 들었어요.
신발 어디, 예, 들어와도 돼?
이거 아니 이거. 예.
응. 한가롭게 TV를 보시다가 급 일어나셨는데요. 방으로 된 테이블 4개 작은 식당이었습니다. 누가 묵을 먹으러 왔는가? 김영철의 동네 한 바퀴도 나왔던 집인데요. 메뉴는 의외로 많았습니다. 저희는 도토리 묵사발과 접시묵 하나 시켰는데요. 원래 살인처럼 도토리묵을 직접 짜서 만드시는데요. 이날은 안타깝게도 만드시는 모습은 찍을 수가 없었습니다. 요즘 코로나 때문에 손님이 좀 뜸해서 매일매일 만드시진 않는답니다. 야, 탱글탱글해 보이네. 탱. <laughs> 80세라고는 믿기 힘들었던 어머니. 일을 안 하면 더 아프시답니다. 어떻게 묵은 아침에 다 만드신 거예요?
진하게.
저녁에? 오늘은 안 만드세요?
오늘 또 이거 다 팔고 진하게. 이건 하루 건네 하루 끓여놔야 뭐 그 다음날 하지. 진할 끓여가지고 진할 못 하거든.
서울에서는 보기 드문 장면이잖아요.
그렇지, 그거는.
오이 채칼에 썰어 얹어주시고 그 다음엔 김치. 진짜 집에서 어머님이 해주시는 것 같네요. 솔직히 도토리 묵이든 메밀 묵이든 그거 자체로는 맛 없죠. 없을 무, 무, 맛. 하지만 맛있게 먹을 수 있는 건 바로 김치.
이야, 맛있겠다.
반찬도 무생채와 익은 김치.
김치도 다 담그신 거예요?
내 우린 다 담가서 먹어요.
괜히 의심스레 여쭤봤다가는 귓방망이 달콤하게 맞을 분위기였습니다.
아, 수입산
거기에 김가루도 살살살 살포시 뿌려서 참기름도 쪽, 마무리 깨소금도 솔솔솔. 됐네요. 됐어. 거기다 양념 간장.
응? 응.
아, 맞다. 묵사발엔 육수가 들어가야죠. 멸치향 구수한 육수 콸콸콸 뿌려서 쟁반위에 올려주면 완성!
막걸리 하나 잡수시나?
장수
막걸리도 빠질 수 없지요. 장수 막걸리.
와, 어머니 멋있다. 이야.
서울에서 만난 50년 전통 산골 오지 분위기에 도토리 묵.
오, 푸짐하네.
감사합니다.
잘 먹겠습니다.
이름은 좀 거시기하지만 도토리 묵사발. 묵사발을 만들어 버려서 놓고 묵사발 맛있게 먹어야겠지요. 묵사발. 그리고 and 묵 접시. 접시에 나오니까 이름이 접시 묵.
아무튼간에 설나문에 이렇게 한상 맛있게 차려졌습니다. 묵사발, 접시, 무, 그리고 빠질 수 없는 장수 막걸리. 힘차게 흔들어서 꽉꽉꽉 눌러준 다음 아이보리 한국의 알코올 주스, 막걸리 시원하게 한 잔 마셔봅시다.
꾹꾹.
콸콸콸.
받으시오, 받으시오. 짠. <laughs> 시원하다.
국물 먼저.
다시. 쭉. 우와. 어우. 멸치 육수 제대로인데? 야. 도토리 무. 우와. 부지부지. 털었어. 샥.
부드럽게 술술술 넘어갑니다. 초목초목 도토리 무.
기다려주시 살짝 그래.
응, 잠깐, 응.
우와, 올라. 우, 우. <laughs> 우. 우와. <laughs>
멸치육수와 곰삭은 김치와의 조화. 살 안 찌는 다이어트 음식이라니 많이 드슈 마나님.
자, 짠.
자, 이번엔 접시 무. 젓가락으로 먹기 좀 곤란하니까 숟가락에 얹어서 오이도 얹고
자,
김치도 얹고
올렸어. 무생채.
무생채도 얹으면 어떻게 되냐고요?
야, 이거 완전, 우.
쓰러집니다. 하지만 의지의 한국인, 다시 세워서 도전!
하나만 그랬네.
응? 짱.
진짜 쓰러지는 맛. 이 맛에 도토리묵 먹는 거죠. 참 이쁘게 먹기 힘든 도토리묵입니다. 암튼간에 설나문에 성공! 이번엔 도토리묵만 김가루에 묻혀서 간장 살짝 얹어 먹어보겠습니다. 젓가락으로 도전! 그래도 큼직해서 잘 잡힙니다. 쏙!
부들부들.
역시 직접 담근 할머님들의 김치는 언제나 맛있습니다.
그죠?
진짜로 또 이렇게 서로 얹어주면서 먹으면 더욱 맛나.
우와.
묵만 먹기 좀 아쉬워서 메뉴판을 다시 한번 자세히 살펴봤는데요. 홍어 요리가 또 대표 메뉴였습니다. 이번엔 뭘 먹을 것인가? 나의 관심법에 따르면 국내산 사시미 먹을 것 같은데 라고 하셔서 그걸로 먹기로 했습니다. 좀 쌀쌀해지면 메밀묵과 과메기도 먹을 수 있답니다. 흑산도 홍어를 25,000원 아주 저렴한 가격에 팔고 계셨습니다. 하지만 아쉽게도 통째로 된 홍어가 아니라 팩으로 받아서 한 접시씩 파신답니다. 근데 경상도 이거 분들은 이거 잘 안 드시잖아요. 홍어.
그거는 냄새 풀풀 나는 거 단다 하는데 우리는 그렇게 냄새 나는 거 안 갖다 놔요.
음,
그렇게 갖다 놓으면 묵 먹는 사람이 묵이 천번인데 우리는.
음, 그 조금 덜 삭힌 거?
예. 그래 중간 삭힘.
중간 삭힘.
그래서 중간 삭힘.
야,
그리고 너무 많이 새끼 놓으면 냄새가 나가 묵 먹는 사람 냄새 난다고 안 먹어요.
음,
묵을 안 먹어. 이거 안 먹는 사람 많아요.
음, 짠, 슉. 이건 뭘까? 어? 우와, 깻잎이에요?
깻잎 이거 싸먹는 거.
음, 음.
저 김치 맛을 봤더니 어우, 이게 안 먹을 수가 없어요.
안 먹을 수가 없어요.
아, 김치가 너무 맛있어.
김치 이거 겉절이 좀 줄고 겉절이 좋아해요?
네. 이야.
어제 열무 사가지고 꼬리가리 사가지고 어제 담은 건데 이거 좋아하는 사람은 잡숫는데 맛든 거 좋아하는 사람은 이것도 안 먹어.
둘 다 잘 먹습니다.
잘 먹어요?
<laughs>
<laughs> 그래, 좀 있지.
뿅.
음. <laughs>
야. 홍어 나왔습니다.
냄새가 벌써.
올라오지 그냥.
음. <laughs>
스트레이트 훅. <laughs> 잘 먹겠습니다, 사장님.
감사합니다.
<laughs> 흑산도에서 올라온 25,000원 홍어회. 딱 봐도 완전 찰져 보입니다. 찰랑찰랑. 초장에 푹 찍어서 입안으로 고린. 괜찮아?
맛있어.
오. 막걸리도 한 잔 더. 자, 홍탁 짠. <laughs> 아, 저도 한번 맛을 봐야겠지요. 진짜 찰랑찰랑. 흑산도 홍어. 찹쌀떡처럼 착착 달라붙는데요. 신김치와 무생채 얹어서 먹어도 꿀맛. 겉절이가 어제 담으셨대.
음.
샥. 생김치. 간만에 먹은 홍어 정말 찰졌습니다. 한 번 더 진짜로.
이번엔 깻잎 장아찌 얹어서 돼지고기는 없으니까 대신 묵을 올려서 이런 기발한 아이디어.
야.
지혜로운 여인 우리 마나님. 한 보사기 싹 싸서 찹찹찹.
<laughs> 도리도리 도리도리.
홍어를 먹으니 막걸리 발동이 막 걸렸습니다.
볼록볼록볼록. 띠용. <laughs> 나의 즉석 소화제 홍어. 오.
한때 제 소화제는 홍어찜이었는데요. 속이 거부르갈 때 직방입니다. 한동안 홍어가 잘 안 땡겨서 멀리 했었는데 이제 다시 맛을 찾은 것 같습니다.
음. 자,
홍어마저도 짠해버리는 짠 부부.
슝, 띠용, <laughs> 짠. <laughs>
정말 서울 도심에서 만나기 힘든 시골 산골 오지마을 분위기 식당, 의성 식당. 묵과 홍어로 50년의 세월을 지나오고 어느덧 80세가 되신 사장님. 이제서야 처음 들리게 되었지만 자주 올 것 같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